갑상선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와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러므로 건강한 갑상선을 유지하는 것은 전반적인 웰빙을 위해 필수적입니다. 적절한 식단과 영양은 갑상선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이고 특정 음식들은 갑상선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그렇기에 갑상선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과 도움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갑상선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. 1. 대형어. 참치, 황새치, 광어와 같은 대형어류는 갑상선에 해로울 수 있는 높은 수치의 수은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수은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몸에 축적되어 갑상선 기능을 방해할 수 있는 무거운 금속입니다. 이것은 갑상선이 충분한 갑상선 호르몬을 생산하지 못하는 상태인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2. 고요오드 식품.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이지만 요오드가 풍부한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갑상선에도 해로울 수 있습니다. 요오드가 많이 함유된 음식들은 해초, 해산물, 그리고 몇몇 종류의 소금을 포함합니다. 요오드의 과다 섭취는 갑상선이 갑상선 호르몬을 너무 많이 생산하는 상태인 갑상선 항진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3. 콩 및 콩 제품. 두부, 두유, 간장과 같은 콩과 콩 제품은 갑상선 기능을 방해할 수 있는 이소플라본이라고 불리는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연구들은 콩의 과도한 섭취가 특히 근본적인 갑상선 질환을 가진 사람들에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. 4. 고칼슘 음식. 칼슘은 뼈 건강에 필수적인 미네랄이지만 칼슘이 풍부한 음식의 과도한 섭취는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칼슘이 많이 함유된 음식에는 우유, 치즈, 요구르트와 같은 유제품이 포함됩니다. 이러한 음식들은 갑상선에서 요오드의 흡수를 억제할 수 있고 이것은 갑상선 호르몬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갑상선 건강을 위해 도움되는 음식. 1. 미역. 미역은 갑상선 호르몬 생산에 필수적인 요오드의 풍부한 공급원입니다. 하지만 갑상선에 해로울 수 있는 고요오드 식품과 달리 미역은 갑상선 기능을 지원할 수 있는 적당한 양의 요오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. 해초는 또한 전반적인 건강을 지원할 수 있는 산화방지제, 미네랄, 그리고 비타민이 풍부합니다. 2. 마늘. 흔한 재료로 쓰이는 마늘은 갑상선 건강을 지지할 수 있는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연구들은 마늘이 갑상선 호르몬 생산을 조절하고 갑상선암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. 마늘은 또한 전반적인 건강을 지지할 수 있는 산화 방지제와 항염증 화합물이 풍부합니다. 3. 견과류 및 씨앗. 아몬드, 호두, 그리고 호박씨 등은 갑상선 기능에 필수적인 미네랄인 셀레늄의 풍부한 공급원입니다. 셀레늄은 활동하지 않는 갑상선 호르몬을 활동적인 형태로 전환시키는 것을 돕고 또한 갑상선을 손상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4. 발효식품. 김치, 간장, 그리고 발효된 콩과 같은 발효식품은 갑상선 건강에 이로울 수 있습니다. 발효식품은 장 건강을 지지하고 영양소 흡수를 향상시킬 수 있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좋은 장 건강은 갑상선 기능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. 왜냐하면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필요한 영양소를 몸이 신진대사하고 흡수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. 5. 과일 및 야채. 과일과 야채는 건강한 식단의 필수적인 부분이고 갑상선 건강을 지지하는 중요한 영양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블루베리, 딸기, 아보카도, 오렌지, 자몽, 시금치, 케일, 브로콜리를 포함합니다. 이 음식들은 항산화제, 비타민, 그리고 갑상선 건강을 포함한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이 되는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결론적으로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는 것은 갑상선 기능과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식이 변화만으로는 갑상선 질환을 치료하기에 충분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하며 개인 맞춤형 치료 및 관리를 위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